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상대방에게 짧고 강한 그리고 즐겁고 유쾌한 경험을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제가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 그 효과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자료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거래처나 아니면 미팅, 소개팅, 동호회, 모임 이런 익숙하지 않은 장소에 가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서로가 만나는 상황에서 말을 할 때 가벼운 스몰 토크라고 하죠. 그 스몰 토크를 하면 조금 그 자리가 유연해지고 그런 분위기를 내가 느낄 수 있다는 거에서 가벼운 선물 같은 걸 준비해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주로 여러분들은 커피나 아니면 이런 피로회복제 아니면 마카롱이나 쿠키 같은 것을 준비해서 가셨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방법은 누구나 떠올리고 너무 흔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를 주었을 때 상대방이 과연 나에 대해서 임팩트 있는, 나에 대해서 더 강렬하게 혹은 나를 만났을 때 즐거운 경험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뭐가 있을까? 너무 첫 만남에 좀 비싸고 좋은 선물들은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찾은 방법은 바로 로또입니다. 저는 미팅을 갈 때 지도를 켜가지고 그 주변에 로또를 판매하는 점이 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해요. 그래서 가는 길이나 아니면 주차를 하고 그 근처에 걸어서 로또 판매점에 가서 로또를 한 5장 정도를 구매합니다. 그러면 가격은 5,000원이잖아요. 근데 이게 5,000원이지만 이 로또가 주는 어떤 가치는 무한합니다. 굉장히 더 크죠. 그 5,000원에 더해서. 왜냐하면 이번 주를 기다리는 어떤 작은 설렘의 이벤트가 될 수도 있고, 실제로 이게 내가 당첨되면 어떻게 하지? 이런 떨림 또는 기대감 같은 것들을 5,000원에 그걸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가격을 떠나서 즐거움을 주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은 실제로 제가 올해 들어서 미팅 가는 자리에서 명함하고 같이 주었더니 상대방이 굉장히 웃으면서 이거 진짜 되면은 어떻게 하냐 이렇게 가벼운 농담도 하게 되고 분위기가 조금 풀리는 그런 효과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로 그 외적으로는 이게 어쨌든 대면으로 사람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그 자리에 따라서 물론 복장을 조금 클래식하고 정장 스타일로 갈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조금 편안한 자리라고 하면 가벼운 셔츠나 점퍼, 재킷 같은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복장을 일단은 우선순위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얼굴을 보다 보니까 내 얼굴의 어떤 눈곱이라든지 이런 피부 너무 건성하거나 이런 것들이 보이면 아무래도 상대방에게 비호감을 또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평소에 마스크팩이라든지 피부 관리를 조금 잘 해주시면 좋고요. 체중 관리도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너무 체중이 과체중인 것보다는 적당한 체중 관리를 유지하는 것도 호감을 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좀 자신감 있게 개미 목소리처럼 작게 작게 얘기하거나 말끝을 흐리거나 명확하지 않은 이런 목소리들은 상대방으로부터 자신감 없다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말을 하더라도 당당한 톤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내 말을 빨리 하거나 상대방의 말을 끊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상대방에게 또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경청을 하고 그 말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답변을 하는 정도의 제스처만 하셔도 그 자리가 절반 이상은 호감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짧게 준비했는데요. 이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처음 만나는 사람들에게 항상 감동을 주고 어떻게 즐거움을 줄까 이런 생각을 이렇게 자주 하다 보시면 그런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꼭 로또가 아니더라도 상대방에 따라서 장미꽃 한 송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디퓨저가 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고객을 분석해야지 어떤 내가 원하는 일들이 순리대로 흘러가고 그 사람이 나를 만남으로써 좋은 경험을 하고 감동을 느끼면 여러분들에게는 더 큰 가치로 돌아온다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